안녕하세요. 인생컨닝 박종경 변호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가난에서 벗어나기 어려운 이제 가난 지옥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이제 가난을 마치 개미지옥이라고 하죠. 이 개미지옥에 비유를 해서 이제 가난은 뭐 나라님도 구제하지 못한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요. 최근에 EBS 다큐멘터리 관련 영상 중에 가난지옥이라는 이름으로 썸네일을 달고 나온 영상이 있었어요. 여러 가지 가난에 대한 이야기를 조명을 하는데, 최근에 아무래도 경기가 어렵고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저신용자를 상대로 해서 대출을 해주는 소액생계비 대출이라는 제도가 있었는데, 한 2년 전인가 1년 전에 영상에서 한 번도 다룬 적이 있었어요. 소액생계비 대출은 어떤 제도냐면은 신용평점 하위 20% 이하이면은 받을 수가 있고요. 연소득도 3,500만 원 이하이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최대 대출 금액은 한 100만 원가량 되고요. 사실상 무직자나 거의 소득 증명이 어려운 케이스라고 하더라도 대출을 해주는 그런 제도예요. 제가 과거의 영상에서 굉장히 연체율이 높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실제로 연체율이 굉장히 높아서 지금 현재 거의 30%에 달하는 연체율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 제일 심각한 게 뭐냐면 20대, 30대가 연체율이 가장 높다는 거예요. 참고로 20대의 경우에는 연체율이 36.2%로 이제 집계가 됐고요. 30대의 경우에는 연체율이 32.4%로 이제 집계가 됐습니다. 이자가 연 15.9%예요. 물론 여기에 금융교육을 듣거나 여러 가지 어떤 우대금리 조건이 있으면은 금리가 감해져서 이자율이 줄어들 수 있기는 한데요. 15.9%로 가정을 한다고 하더라도 연 15.9%니까 100만 원을 빌렸을 때 15만 9천 원의 이자가 되겠죠. 그러면 한 달로 따지면 보통 한 만 얼마, 12,000원, 13,000원 이 정도 가량이 될 텐데, 이 부분을 거의 못 갚는다. 물론 이게 도덕적 해이에 의한 그냥 쉽게 돈을 빌리고 원래부터 갚을 생각이 없었던 케이스들도 있을 거고요. 또 실제로 굉장히 급해서 100만 원을 빌리거나 뭐 50만 원을 빌렸는데 못 갚는 케이스들도 있을 겁니다. 돈을 제일 나중에 갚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 분들도 있을 수 있죠. 사례를 조금 각색을 해서 가난에서 조금 벗어나기 어려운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 A씨는 20대 중반의 한 남성이에요. 이 굉장히 어려운 집안, 기초생활수급자 부모님 밑에서 자랐습니다. 지방의 한 작은 도시에서 자랐는데 아주 뭐 고소득 지역이나 이런 거는 아니었어요. 기초생활 수급자기는 하지만 그냥 학교 생활을 하거나 이런 거 정도 자체는 문제는 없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아버지는 실직을 한 후에 이제 계속해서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시고 건강도 좀 안 좋아지신 상황이고요. 어머니 또한 원래 전업주부였는데 실제로 일을 하기가 어려운, 정확하게는 일을 구해도 굉장히 힘든 일밖에 없고 힘든 일을 해서 벌 수 있는 돈도 굉장히 제한적이다 보니까 일을 잘 못 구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일을 하게 되면 기초생활 수급자나 이런 부분에서 지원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었고요. A씨는 이제 사실 가난의 어떤 상황에서 그래도 공부를 하기는 했어요. 대학에 진학을 하기는 했는데요. 그래도 다행이었던 거는 국가장학금 제도가 있어서 기초생활수급자인 경우에 국가장학금을 통해서 대학교 등록금을 전액 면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들어가 보니까 대학을 나온다고 취업이 보장되는 그런 상황은 아니었어요. 여러 가지 취업 준비도 해야 되고 또 스펙도 쌓아야 되고 하는 상황이었는데 실제로 주변 친구들과 자신의 형편을 비교해 보다 보니 사회적인 차이가 굉장히 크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게 됩니다. 보통 동기들의 경우에는 취업을 준비하고 스펙을 준비하고 공모전이나 인턴 같은 거를 활동하기 위해서 막 시간을 쓰고 있는데 비해서 A씨의 경우에는 아르바이트도 뛰어야 되고 어느 정도 생활비도 감당을 해야 됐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실제적으로 학업이나 어떤 취업 준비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가난이 무서운 것이다 라는 거를 많이 느끼게 됩니다. 주변과 비교를 하면서 그렇게 많이 느끼게 되는 거죠. 처음 출발점이 다르다는 거는 A씨도 바보가 아니고 굉장히 어린 나이는 아니었기 때문에 알고 있었지만 고등학교 때까지는 아주 크게는 못 느꼈던 차이점들이 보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같이 동기를 만나다 보니까 동기는 강남에 집이 있는 그런 동기였고 뭐 방학마다 해외도 다녀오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는 데 비해서 자신은 그 시간에 아르바이트를 해서 한 학기 동안 생활할 수 있는 생활비나 여러 가지 이제 학비, 뭐 학원비 이런 거를 감당하는데 많은 돈을 썼어야 됐었거든요. 주변 친구들은 시험 준비를 하는 친구도 있어요. 전문직 준비를 하는 친구들도 있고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는 친구들도 있고 여러 가지 시험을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아무래도 A씨의 경우에는 오랜 시간이 걸리는 시험 준비나 이런 것도 좀 어려웠습니다. 부모님이 이제 어느 정도 지원을 해준다고 하면은 상관이 없겠지만 내가 벌어서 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오랜 기간이 소요되는 시험 준비를 하기는 어려웠던 거죠. 그래서 이제 가난한 집에서 어떤 지원을 기대하기 어려운 A씨의 경우에는 이제 세상이 생각보다는 잔혹하고 냉혹하다라는 걸 많이 깨닫게 됩니다. 초중고등학교 때 어린 시절에 몸으로 느끼지 못했던 격차를 성인이 되고 나서 더 확실히 많이 경험을 하고 있어요. 그 와중에 부모님은 자신들을 부양해야 된다고 많은 얘기를 합니다. A씨에게는 사실 형제도 있었는데 그 형제한테도 마찬가지였어요. 근데 A씨가 장남이다 보니까 훨씬 더 가족 부양에 대한 책임감이 굉장히 늘어나는 상황이었고, 가난의 단점에 대해서 확실하게 깨닫게 되는 건 나의 삶에 대해서만 책임지고 건사하기에도 쉽지 않은 상황인데 부모님의 삶까지 검사해야 되거나 부양을 해야 되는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이때 굉장히 가난의 무게가 많이 느껴지고 지속적으로 자산을 쌓거나 무난하게 살기는 어렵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부모님은 원래는 A씨에게 아주 많은 것을 해주실 수는 없는 부모님이었지만 가난한 집에서 자랄수록 그 부모님이 자녀에게 더 많은 것을 바라거나 자신을 책임져야 된다거나 부양해야 된다거나 이런 거를 당연하게 여기는 분들이 있다는 거, 그거를 A씨도 많이 느끼게 됐고요. 그래서 A씨에게는 길게 볼 여유가 없었어요. 길게 무언가 대비하면서 준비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하기에는 조금 한계가 있다는 걸 많이 느끼게 됐고요. A씨는 그래도 성실히 열심히 노력을 해서 중소기업 또는 중견기업 한 중간쯤에 되는 회사에 취업을 합니다. 그래도 A씨는 성실한 편이었기 때문에 일을 해서 어느 정도 소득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취업까지는 좋았는데 이제 이 돈으로 가족들을 계속해서 부양을 하기 시작을 해요.
처음에는 많은 돈까지는 어려웠지만 어느 정도 부양을 하다 보니까 종잣돈을 모을 수 없다는 거에 굉장히 큰 단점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부모님한테 들어가야 되는 돈은 처음에 내가 많은 돈을 딱 줘버리고 나니까 부모님이 그 돈이 들어오지 않으면 연락이 오기 시작을 합니다. 왜 돈 안 넣었니? 왜 이 돈 안 들어오니? 이렇게 되는 거고, 만약에 돈을 줄여버리게 되면은 부모님을 신경 쓰지 않는다거나 이런 답변들이 돌아왔기 때문에 그 부분이 계속해서 발목을 잡게 돼요. 여기에다가 사건도 터지게 되는데요. 보통 부모님이 살고 있는 집이 지방에 있는 지역이었는데 여기서 어느 정도 보증금을 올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A씨가 모은 돈을 조금 빌려주는 식으로 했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부모님이 어디 투자를 하려고 속였던 거예요. 보증금을 올리는데 돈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돈을 빌려갔었던 건데 실제로 투자한 돈도 다 날려버리게 됩니다. A씨는 이런 이야기를 듣고 굉장히 멘탈이 무너져가요. 자기가 평소에 부양을 하는 부분에다가 내가 정말 힘들게 모아놨던 돈까지 부모님을 위해서 썼는데 그게 부모님이 이제 날려버리는 돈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많은 좌절을 하게 되고요. 절망감에 휩싸이게 됩니다. A씨의 이제 소원이 뭐였냐면 돈 걱정을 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었어요. 그거가 굉장히 쉽지 않은 과제구나라는 거를 A씨가 느끼게 되고요. 심리적으로 무너지다 보니까 당연히 희망이나 이 노력을 해야 된다는 생각도 굉장히 무너지게 돼요. 이 많은 어떤 정신적인 고뇌나 방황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이제 제가 오늘 각색한 사례에서 말씀드린 청년층들이 대출을 하거나 막 이렇게 되는 상황들을 여러 가지로 분석해 본 건데, 도덕적 해이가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고요. 오늘 제가 사례에서 각색했던 처음부터 너무 가난하다 보니까 집에 돈이 들어가면서 많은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오늘은 투자를 집중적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가난은 나라님도 구제를 못한다 이런 표현들이 있는 이유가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봤습니다. 가난은 계속해서 가난을 불러일으키고 부는 다시 또 부를 일으킵니다. 제 경험상 느끼는 거는 돈은 한 방향으로만 흐른다는 거예요. 줄어들거나 늘어난다거나 내 수중에서 빠져나가거나 내 수중으로 들어오거나 이 둘 중 하나가 있는 거고, 사실 원리로 생각해봐도 똑같아요. 예를 들면 돈을 빚을 졌다, 내가 돈을 빌렸다라고 하면은 빌린 돈의 이자가 계속해서 나가야 되기 때문에 내 수중에서 돈이 나가게 되는 거고요. 만약에 내가 돈을 모으고 있다, 그래서 계속해서 종잣돈이 쌓이고 있다라고 하면은 계속해서 나에게 돈이 들어오는 흐름을 구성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내가 가난하고 그리고 돈도 빌리고 여러 가지 이런 상황들이 겹치게 되면은 돈이 나갈 일만 계속해서 있는 거예요. 삶이라는 게 냉혹한 거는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내가 사실은 처음에 잘못한 건 아닐 수 있어요. 특히 가난의 경우에는 내가 처음부터 잘못해서 생긴 일은 아니잖아요. 가난한 집에서 태어난 게 문제라고 하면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돈이 빠져나가는 방향에서 계속해서 들어오는 방향으로 바꿔야 됩니다. 이 마이너스의 방향으로 계속해서 돈이 흐르다 보면은 나를 포함해서 가족 전반이 다 가난해지는 거고, 이 돈이 빠져나가는 흐름을 막지 않으면은 계속해서 가난을 벗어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가난지옥을 바꾸기 위해서는 가져야 될 마인드셋 몇 가지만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스로를 가엽게 여기지 않는다. 스스로를 불쌍히 여기지 않는다입니다. 이게 일명 흙수저론이라고 하죠. 이 흙수저론의 함정이 뭐냐면은 스스로를 정해진 운명으로 생각하게끔 한다는 거예요. 가난을 숙명처럼 받아들이게 된다는 거죠. 그걸 숙명으로 받아들이는 순간 사실은 가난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집니다. 내 위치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게 되고 내가 이렇게 사는 게 당연하게끔 받아들이게 하는 게 숙명론의 단점이거든요. 스스로를 불쌍하게 여기는 그런 상황은 이런 운명론을 받아들이는 상황과 같은 거예요. 내가 스스로 불쌍하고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고 이거에서 벗어날 수 없어. 그렇게 되기 때문에 내가 불쌍한 사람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내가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사람이 되면 난 불쌍한 사람이 아닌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주변 사람을 보면서 비교를 하는 이런 부분에서 최소한으로 줄이고 일단은 나의 삶을 살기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나를 스스로 불쌍하게 여기는 그런 상황에서 조금 벗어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나를 불쌍하고 가엽게 여기는 순간 어떠한 삶의 변화나 변혁도 발생하기 어렵다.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가 사례에서 각색했듯이 내 돈을 가져가고 빨아들이는 사람과는 어느 정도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이게 어찌 보면 냉정한 이야기일 수는 있는데 제가 법률 사건을 하면서 이런 사건을 정말 많이 경험을 해요. 대표적으로 이제 자녀가 부모님한테 명의를 빌려줘서 그 명의를 가지고 돈을 대출을 받았는데 그 대출을 받은 게 문제가 돼서 파산이 됐다거나 아니면은 계속해서 부양비로 돈이 나가다 보니까 아무것도 못 모으고 위기에 되게 취약해진다거나 이런 상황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생각해봐야 될 거는 사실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는다고 해서 사실 상황이 달라지진 않습니다. 물론 일시적으로 뭐 가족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도움을 주는 건 맞지만 그 상황에서 벗어나지 않으면은 사실 계속해서 그냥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다가 생을 마감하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많아요. 그래서 가족이 스스로 노력해서 어떤 해결하려는 의지가 있고 또 실제로 일을 하고 있는 수준이 아니라고 하면은 계속해서 사실 돈을 주고 부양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는 거의 밑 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될 때가 정말 많고요. 아무리 돈을 많이 준다고 하더라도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처럼 계속해서 돈을 소비할 뿐이지 실제로 그 돈이 나중에 미래를 위해서 사용되거나 계속해서 모이고 있거나 이런 케이스는 생각보다 드물다는 거를 생각해야 됩니다. 가족 중에 한 사람이라도 돈을 모아야 모든 가족 구성원들이 가난해지는 것을 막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돈을 쓰다 보면 어떤 사람도 돈을 모으지 못해서 가족 전반이 가난해지기 때문에 이게 20대, 30대 때는 그나마 일을 하면서 어느 정도 메꿀 수 있다고 하더라도 나 자체가 40대, 50대가 되면은 새로운 기회라는 것도 안 생기게 되고 자산 축적의 중요한 시기를 다 놓치게 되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되면 오히려 더 희망이 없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조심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세 번째는 인내와 절제예요. 책 소개를 하나 해드리려고 하는데 절제의 성공학이라는 책이에요. 이게 그 일본의 1750년대 태어나서 이제 한 1800 초반까지 살아신 미즈노 남보쿠라는 분이 쓴 책인데, 이분이 뭐 관상가시기도 하고 여러 가지 어떤 성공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셨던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얘기했던 게 절제였습니다. 절제인데 음식에 대한 절제를 이야기해요. 그래서 성공에 있어서 핵심을 사실은 절제하는 생활로 보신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강조했던 게 식사부터 절제를 해야지 사람의 삶이 바뀐다라는 거였는데, 그러니까 모든 성공은 스스로 인생을 절제하는 것에서 나온다라는 거를 강조한 겁니다. 그러니까 식사는 당연히 모든 삶의 어떤 기본이니까. 근데 제가 경험한 거는 사실 가난할수록 절제된 삶을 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잠자는 시간이나 식사나 일 등 어떤 뭐 특정 시간을 규칙적으로 살면서 생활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보통 가난한 경우에는 일을 하지 않거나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일어나는 시간도 규칙적이지 않고요. 저기 항상 출근해야 할 일자리가 없으면은 뭐 규칙적으로 밥을 먹고 규칙적으로 일어나는 그런 생활을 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거든요. 실직을 하거나 사업 실패를 한다거나 가난해진 집안의 경우에는 그 부모가 되게 무절제한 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남자들의 경우에는 군대에 가면은 항상 시간을 정해줘서 딱 일어나던 습관이 됐다가도 군대에서 딱 벗어나면서부터 다시 무절제한 생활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일어나는 시간부터 식사라든지 여러 가지가 불규칙해지고 무절제해지는 경우에는 오히려 가난에서 벗어나기가 훨씬 어려워집니다. 일을 하지 않아서 내가 생활이 불규칙해진 경우라고 하면은 정말로 내가 뚜렷한 의지나 마음가짐이 없으면은 계속해서 절제를 하는 생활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가난에서 더 벗어나기가 어려워집니다. 보통 가난하면 가난할수록 생활 습관도 무절제해지고 불규칙해지고 이런 케이스가 되게 많고요. 내가 뚜렷하게 어떤 돈을 벌거나 사회적 활동을 하지 않는 이상은 계속해서 이 무절제한 생활이 지속되기 때문에 사람이 더 무기력해지고 희망도 없고 여러 가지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이런 상황이 한번 닥치게 되면은 계속해서 가난이 계속해서 강화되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을 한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인내와 절제는 당연히 소비가 들어가는데요. 수중에 돈이 없고 가난할수록 소비에 대해서 무절제하거나 굉장히 함부로 사용하는, 돈을 사용하는 케이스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미 인생이 망했네 이런 식으로 되니까 무절제하고 계속해서 막 돈을 모아야겠다는 뚜렷한 어떤 생각이나 의지를 가지기가 힘든 거죠. 이미 너무 절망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무절제하고 이제 소비 생활로 계속해서 가는, 그리고 적은 돈이라도 수급비라든지 이런 걸 받았을 때 이 돈을 굉장히 무의미하게 사용을 하는 케이스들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지원을 받는 사람일수록 돈을 철저하게 모으지 않는 그런 상황들도 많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 흙수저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인내와 절제가 동반이 돼야 된다. 인내와 절제에는 시간, 식사, 규칙적인 생활, 그리고 어떤 소비, 이런 부분을 모두 총망라해서 필요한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오늘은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 가난할수록 무절제해지고 가난할수록 희망이 없어지고 그리고 가난할수록 운명적으로 자신의 삶을 생각하는 이런 경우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가난이 계속해서 공고화되고 더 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런 상황에서도 여러 가지 의지를 가지고 사실은 극복을 해냈던, 가난을 극복을 해냈던 분들도 제 주변에 많고요. 각색한 사례에서 다뤘던 비슷한 상황이 있으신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조금 희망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힘든 상황이나 이런 게 있다고 하더라도 이제 마음가짐에 따라서 어느 정도의 변화를 일궈낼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